대구교도소가 오십이 년간의 화원 시대를 마감하고 달성군 하빈면으로 이전하면서 개청식을 열었습니다. 기존 화원교도소 터는 앞으로 문화예술 공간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김지훈 기자입니다.
하나, 둘, 제막!
지난해 십일월 수용자들을 새 교도소로 옮긴 지 다섯 달 만에 개청식이 열렸습니다. 새 대구교도소는 축구장 서른일곱 개 크기인 이십육만 팔천 제곱미터 터에 천팔백억 원을 들여 지상 삼 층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청사와 수용동 등 스물여덟 개의 건물을 갖추고 이천사백여 명의 재소자를 수용합니다. 대구교도소는 안면인식 시스템과 전자잠금장치 등 최첨단 설비를 갖춰 안전하고 효율적인 재소자 관리가 가능해졌습니다. 현대식 시설로 매년 국정감사 때마다 지적되는 수용시설 과밀 현상을 해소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 교정 시설이 부족해서 교정기관의 수용 과밀화가 전국적으로 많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대구교도소의 새로운 개청으로 다소나마 과밀화가 해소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새 교도소의 운동장과 체육관 등 부대시설은 주민들에게도 개방됩니다. 기존 교도소 터는 미술관과 뮤지컬 센터 등 문화예술 허브로 조성될 예정인데 사업 추진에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 만큼 우선 시민들을 위한 산책로 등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그 기간 동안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달성군에서 우리 시민들을 위한 도시숲 그리고 산책공원 그리고 여러 가지 문화예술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조성을 해서.
오십이 년 만에 새 둥지를 튼 대구교도소. 시대 변화에 걸맞은 교정행정은 물론 이전 터 활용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KBS뉴스 김지훈입니다.